신앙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570장입니다. 570장. 나를 기우시는 자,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풀밭 맑으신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난 주의 어린 양, 따라 주를 내게 부담 전혀 없어라. 새들 노래하듯이 눈을 비키는 구하고네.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 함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그를 따라 그를 내게 부족함 전혀 없었다. 내 짐승 나를 해치 못하리, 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나를 따라 그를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온 자녀들 위해 약속 따라 응답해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덧입혀 주시고 땅의 기름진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부족함 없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위에 일할 때, 사역할 때 권세 있게 권능 가지고 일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써진 몸된 교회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부흥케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찾아올 뿐만 아니라 손님으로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 따라 정착하게 하시고 새가족 되어서 우리와 한 지체되어 주님 나라 위에 함께 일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많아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지경을 확장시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7장 7절부터 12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귀한 열매로 함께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잊지 말아야 될 하나의 영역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는 내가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은 그런 영역이 아니고요. 반드시 해야 될 영역입니다. 왜 기도가 필요하냐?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잖아요. 아무리 계획을 잘 짜고 일을 열심히 해도 그 결과에 대한 보장이 없습니다. 뭐 당연히 열심히 하고 땀 흘려 노력하면 결과가 찾아오는 게 맞겠죠. 그러나 산술적인 계산처럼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딱딱 결과물이 찾아오느냐? 그렇다는 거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열매가 없을 수도 있고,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부족함이 채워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힘쓰고 애써 밤낮으로 뛰어다녀도 내가 기대한 만큼 풍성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모든 결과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지 말자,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늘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러한 인생들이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 결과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맡기는 거죠. 맡긴다는 건 뭔가요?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그리고 나는 아무런 일도 안 하고 빈둥빈둥 놀자는 말이냐? 그게 아니고요. 내 삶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다 나는 열심히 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찾는 겁니다. 그 방법이 뭐죠? 기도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가 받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이 말 속에 우리의 인생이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능력이 계시고요, 다 기억하고 계신데 우리가 굳이 매일 똑같은 기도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 있나요? 믿는다면서요? 믿음 있으면 한번 딱 구하고 하나님이 알아서 해줄 때까지 기다리면 되죠. 그 말을 들으면 막 되게 믿음 있는 사람처럼 얘기해요. 그 말을 들으면 기도에 대해서 계속 말하는 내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그 사람이 말은 달라요. 틀립니다. 기도는 반복, 지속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한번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그 믿음이 되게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내가 기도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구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한번 기도하고 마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지속성을 말씀합니다. 와라, 찾으라, 두드려라. 계속하라는 거예요. 계속. 매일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삶의 것들을 맡기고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필요한 것들도 공급되어야 될 것들을 또 찾고 인생의 문제들이 열리기를 원해서 막 두드리고 계속 하라는 거예요. 구하고 찾고 두드린다는 말씀은 뭡니까? 현재 진행 완료형입니다. 계속 하라는 거예요.
과거형이 아니에요. 기도는 한 번 하고 끝나는 과거형이 아니고요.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게 현재는 완료됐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구하라는 말씀은 뭡니까? 계속 구하라는 거예요. 찾으라는 말씀은 뭐예요? 포기하지 말고 찾을 때까지 계속 찾으라는 거예요. 두드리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 두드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헬라어 원어적으로 보면 말씀이 그렇습니다. 지속성이에요. 반복성이에요. 기도는 바로 그런 거예요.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오늘 했으면 내일 또 하고, 내일 했으면 모레 또 하고, 계속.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계속 맡기면서 나의 필요성들을 하나님 앞에 계속 구하는 겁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고 신뢰성을 가지고 지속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주신다는, 하나님이 주시면 나는 뭐예요? 받으면 되는 거죠. 오늘 그래서 7절 말씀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했고 8절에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다. 내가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대. 그럼 난 뭐 하면 돼요? 구한 나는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7절 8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참 기가 막힌 거죠. 구하기는 내가 구하는데 주시는 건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니 나는 뭐 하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구하고 하나님 주시고 내가 받고. 그래서 7절 말씀의 말씀이 너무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구하는 건 내가 구하고 주시는 건 하나님이 주시고, 8절 말씀에 그럼 누가 받는 거예요? 내가 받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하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뢰성이죠. 아, 내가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구나. 그럼 나는 그냥 받으면 되는 것이구나. 아, 이게 기도네. 그러면 우리가 매일처럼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구하면 하나님 주시고 주시면 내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찾으라, 찾아낼 것이다. 하나님 찾게 하시니까. 문을 두드리라. 그럼 열릴 것이다. 두드리는 이게 열릴 것이다. 누가 열어주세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그 문제를 누가 갈라주세요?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고.
요단강을 누가, 여리고성을 누가 무너뜨려 주세요? 하나님 무너뜨려 주세요. 왜? 두드리니까. 하나님, 우리 앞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가 열려야지 우리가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두드렸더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우리 인생 속에 반드시 있어야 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신앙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임을 잊지 않고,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반드시 내 삶 속에 기도의 삶은 중요한 자리를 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고, 내가 새벽에 나오는 이 기도 시간이 얼마나 귀중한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난 귀한 것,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성들을 구하면 주님 주시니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찾으면 하나님이 찾게 하시니 결과물이 나에게 찾아올 것이고, 내가 두드리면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이니 내가 열린 길로 내가 걸어가면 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뭐를 통해서 만든다고요? 기도를 통해서. 그러면서 확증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뭘 주신다고요? 좋은 것 주십니다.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저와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계획하는 것, 저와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 주신다. 우리 교회가 목표하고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 부흥의 역사를 반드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좋은 것 주신다. 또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인생 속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하나하나 속에 결과물은 어떤 게 와요? 좋은 거. 여러분 믿습니까? 네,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주신다. 저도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 뭐 하나 있으면 제가 좋은 것 받기보다는 아이들에게 더 좋은 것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더라고요.
내가 좋은 것 갖는 게 아니라 내 자녀들에게 좀 좋은 걸 줬으면 좋겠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지. 근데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그거보다 더 마음을 주신, 독생자 외아들을 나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이 무엇이 아깝겠어요? 무엇을 안 주시겠어요? 다 주시는데 좋은 거 주신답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속에 기대감을 갖고 기도하십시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것인데, 그럼 내가 받는데, 길이 열릴 건데, 내가 찾는 모든 것들을 찾게 해주실 건데, 그 모든 것들이 내 기대 이상으로, 내가 간구하는 이상으로, 내가 원하는 이상으로 정말 좋은 것 하나님 주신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심으로 이 마태복음 7장 7절과 12절의 모든 약속된 말씀을 여러분이 다 경험하셔서 내가 기도했더니 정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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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다 해주셨다. 그 중에 가장 좋은 것들을 하나님 나에게 주셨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또한 그런 결과물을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의 인생과 우리 교회 가운데 맺어서 우리의 간증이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런 성도의 삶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자꾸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구함으로 주님 주실 때 내가 받게 하시고, 내가 찾을 때 주님 찾게 하심으로 내가 얻게 하시고, 내가 두드릴 때 하나님이 열어주심으로 내가 그 길을 걷게 해주시되 정말 좋은 것 주신다 말씀했으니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좋은 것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우리 몸된 교회에 좋은 것 주시되 부흥의 바람이 불어올 수 있도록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